11. 왜곡된 종말론의 등장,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 이러한 언어사술을 겸한 언어폭력을 WCC는 2013년 부산대회를 통해 한국 국민과 한국 개신교를 향해 그리고 전 세계를 향해 마구 퍼부었다. 그 대회 이후엔 거기에 속한 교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심판주요 영원한 통치권자로 고백도 선언도 하지 못한다. 무엇에 의해 그 혀가 그렇게 굳었는가? 기독교 종말론에 대한 왜곡된 해석을 그들 나름으로 교의화하여 그 압력으로 교권 행사를 하는 까닭이다. 종말론에 대한 그들의 해설은 무엇인가? 그에 따른 교권 행사란 무엇인가?
종말론은 완전히 신화적 몽매에 사로잡힌 자들의 미신이다. 그러므로 이를 성경의 문자 그대로 주장하는 자들은 이단이다. 이런 자들은 교단에서 출애한다.
이것은 과학적 미신, 진화론에 사로잡힌 자들의 진지한 주장이다. 그러나 이것을 신학화하여 거짓말하는 자들은 따로 있다. 현재의 인간신 조작에 나선 정치 신비주의자들이 바로 그들이다. 그들은 그 동기가 보다 절박한 두려움에서 이런 악을 저지른다. 성경 속의 종말론이 자신들의 죄악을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는 까닭에 이 불화살을 거짓된 신학으로 피하고자 한데 그 동기가 있다. 이 범죄는 로마 가톨릭, 즉 바티칸에서 시작되었다. 16세기에 종교개혁운동이 터지자 개신교에서는 성경의 종말론을 토대로 교황을 적그리스도라고 지적했다. 바티칸은 이 화살이 두려웠다. 자신들의 죄악상이 너무나도 정확하게 모조리 성경에 예언되어 있음이 드러났기 때문이다. 이에 바티칸은 종말론 해석에 두 가지 신학적인 덫을 장치하여 이 화살을 피하고자 했다. 그 하나는 종말론의 과거주의적 왜곡 해석이다. 또 다른 하나는 미래주의적 왜곡 해석이다. 과거주의적 왜곡은 성경의 적그리스도는 제1세대 크리스천들과 사도들을 압박했던 로마 황제를 지칭하는 것이라는 해석이다. 따라서 그 이후엔 적그리스도가 없다는 듯이 해석했다.
미래주의적 왜곡 해석은 성경의 적그리스도는 모두 미래의 종점 한 세대에 나타날 것이라는 해석이다. 예수께서 재림하시기 직전의 한 세대, 특히 7년 대환란 시대에 메시아 재림을 훼방하며 인류를 미혹하는 자라는 것이다. 따라서 그 이전엔 적그리스도는 없다는 풀이다. 이후에 이 둘을 합하여 주장하는 자들도 나타났다. 그런데 이 왜곡된 종말론을 유럽의 개신교에서도 받아들였다. 개신교 국가들이 구교 국가들과 경쟁적으로 식민 제국주의의 죄악을 범하게 된 것이다. 이 범죄는 교회가 정부에게 범하지 못하도록 막아야 했다. 그러나 교회는 이를 막기는커녕 오히려 장려하고 축복했다. 그러면서 이를 성경으로 합리화하는 식민제국주의 옹호신학을 빚어냈다. 이로 인해 개신교는 다음과 같은 신학적 범죄를 저질렀다. 1. 신앙의 핵심에서 아가페 삶의 결단을 유기시킨 믿음을 강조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첫사랑의 회복을 명하시는 편지를 보내셨다. 2. 이로 인해 신앙은 우상숭배 형태로 변해 의에 대한 책임의식을 폐기하는 이세벨 무리로 화했다. 이에 예수께서는 이세벨을 반드시 징벌한다고 편지하셨다. 3. 신앙과 인격이 이렇게 변질되면 교회는 이해관계와 분파와 지배욕을 위한 경쟁과 대결의 장으로 바뀌게 된다. 이에 예수께서는 유태회를 해산하라 하시며 이를 악마의 모임이라 단정하셨다. 4. 이런 범죄는 회개하지 않으면 반드시 성경을 이용하여 그 죄를 정당화하려 하게 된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니골라당을 성령의 적으로 돌리시며 교회는 반드시 이를 씻어내도록 편지하셨다. 5. 이러한 범죄를 종교적 다양성으로 포용한다 하면서 교회 안에 이런 영적 범죄를 백화점처럼 상품화시켜 돈과 사람과 화려한 종교 엔터테인먼트를 벌리는 종교 상인이 있다. 이런 자가 발람으로서 재벌교회를 이루어 종교 귀족 생활을 누린다. 예수께서는 이 발람을 교회를 성전 바깥마당으로 끌고 나가는 자로 보고 심판하시겠다 하셨다.
교회의 변질은 당연히 그 종말론에 대한 자세와 변증을 왜곡시켜 갔다. 그런데 그 왜곡 방향이 기가 막히게도 바티칸의 그 과거주의와 미래주의의 왜곡 해석을 그대로 받아들였다. 개신교국과 교회들 역시 자신의 범죄가 성경의 배도의 교회, 즉 영적 음녀로 나오는 것을 알았다. 그러나 그것을 정직하게 받아들일 수가 없었다. 그래서 성경으로 그것을 변명하려다가 더 무서운 죄를 범했다. 개신교의 과거주의적 해석자들은 자유주의 신학 속으로 침몰하고 말았다. 그런가 하면 미래주의적 해석자들은 모두 세대주의의 함정에 빠지고 말았다. 그래서 그 자유주의는 한국에서 종북좌파의 원조가 되었다. 세대주의와 보수주의는 역사의식이 없는 정교 분리론자가 되어 오늘의 종북 영적 간음교회가 되었다. 결국 교회가 회개를 하지 않고 적그리스도에 대한 예언과 배도교회에 대한 예언의 화살을 그런 식으로 피하려 한 것이 더 큰 재앙을 부른 것이다. 유럽 개신교는 바티칸과 별 다름없이 그 개혁 정신을 잃고 전반적으로 헬레니즘의 영웅주의와 정복주의의 술에 취했다. 즉 영적 간음을 범하는 타락을 하였다. 이것이 바로 계시록에서 말하는 음녀이다.